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피노세일이라는 밈코인, presale 밈코인에 관련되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피노세일에 대한 밈코인에 대한 분석보다는 이 공개된 재단이었죠. 공개된 재단이 어떤 식으로 이 프로젝트를 디벨롭하고 있는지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뭐 금액은 1,400만 달러 정도 되니까 어마무시하네요. 일단 이것보다는 블록체인 투데이에 나와 있는 기사도 읽어보고 이거를 만든 재단의 홈페이지를 좀 훑어보면서 혹시 우리가 이거를 가지고서 돈을 벌 수 있는지, 어떤 확률이 있는지에 대해서까지 한번 좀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일단 공식 홈페이지에 좀 들어왔어요. 근데 저는 이제 뭐 영어가 좀 힘드니까 한국어로 바꿔서 말씀드릴게요. 피노체인 모브라고 하는 재단에서 만들어졌고요. 블록체인 회사입니다. 다 그렇지만 암호화폐 뭐 거래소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다 싱가포르 있잖아요. 피노체인 막도 싱가포르 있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 2023년에 설립이 되었다고 합니다. 블록체인 기술 회사고 보안 중심으로 움직인다고 해요. 그러면서 실험적 혁신을 가지면서 문제를 푼다고 하는데 뭐 이런 거는 사실상 우리가 중요한 게 아니죠. 저 뭐 비트코인으로 사실 뭘 사본 적이 없어요. 테더로는 사봤지만 뭘 사본 적은 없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밑에 보면은 뭐 블록체인 개발 뭐 당연하죠. 이러니까 이제 코인을 만들었을 것 같고 거래를 모니터링 한다고 해요. 이제 뭐 이더스캔이나 이런 거를 보면서 세금 관련돼서도 할 수도 있는 거고 암호화폐 회사가 그러겠지만 이런 ICO를 진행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회사는 거의 드물기도 해요. 어떤 기반이 있고 그 기반에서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서 이거를 접목시킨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피노체인 모브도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전 섹터도 지금은 이제 프라이버시 코인 자체가 어느 정도의 자리를 잡고 있는데 상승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전에는 밈코인이었기 때문에 그 관련돼서는 한 6개월 전 정도에 만들어진 프로젝트니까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내려가서 보면은 이더리움 기반이죠. ERC인 것 같고 뭐 개발 중이라고 해요. 이제 모금된 걸 가지고 상장 전에 개발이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도 혹시라도 사신 분들이 보고 계시면은 좀 미래 가치성으로 사셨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아직은 뭐 제대로 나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치만 여기에 대한 뭐 이슈가 나중에 또 영상 찍어볼 건데 뭐 일론 머스크 관련된 이슈가 좀 있는 ICO여서 좀 이슈가 좀 됐던 것 같고 많이 보입니다. 유튜브도 많이 보이고 인스타도 많이 보이고 페이스북도 많이 보이고 레딧이죠. 레딧도 많이 보이는 거 보면은 그렇게 뭐 안 좋다라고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렇지만 presale이라는 것 자체가 좀 위험하니까 항상 조심히 많이 알아보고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분들 마이클 앤더슨이랑 로버트 켈러, 토마스 라이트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런 CEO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에 관련된 인터뷰를 좀 읽어볼 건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5월 26일에는 나온 블록체인 투데이에서 나온 기사예요. 피노체인 모브 enterprise를 위한 블록체인 피노세일 밈으로 시작한 이유라고 하면서 이 편집팀이랑 같이 인터뷰를 한 내용인데요. 물어봤습니다. 피노체인 모브는 어떤 회사냐라고 물어봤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2023년에 설립이 됐고 초창기에는 피노체인 모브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했는데 당시에도 목표는 블록체인 기술을 실질적인 비즈니스에 통합하는 것이었다라고 하네요. 그러면서 이제 본인만의 기술을 갖기 위해서 회사를 설립했고요. 거기서 이제 과정 속에 있는 한 부분 ICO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피노체인 모브, 그 블록체인 모브 초기에는 두 가지 핵심 프로젝트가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는 crypto tracker라고 하는, 다른 하나는 스마트 볼트였다고 하네요. 이 둘은 각각 암호화폐 흐름을 가시화하고 디지털 자산을 보호하는 구조를 실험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된다고 합니다. crypto tracker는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던 건가요? 라고 이제 물어봤을 때 암호화폐를 보유하거나 사용하고 있음에도 거래 흐름을 직관적으로 분석하거나 감시할 수 있는 시스템은 전무하다시피 했다고 해요. 정확히 뭐 어떤 거를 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렇지만 지갑 간 이동주의 자동 금고 시스템, 예를 들면 암호화폐 추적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crypto tracker라고 하면 보통 이제 세금 관련돼서 오해하는 세무사 같은 역할을 많이 해요. 이더스캔을 보시면은 뭐 이렇게 예를 들면 2025년 11월 11일 날 1이더가 들어왔어요. 현재 가격으로 그냥 3,600달러라고 쳤을 때 이게 시간이 바뀌어서 가치가 올라버리면은 3,800달러가 됩니다. 그러면 암호화폐 회사들은 우리나라 법으로 봤을 때 당일 당일 이제 현금 신고를 해야 되는 거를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 이 세금 신고를 할 때. 그러면은 엄청 어렵잖아요. 한 달 동안 쭉 들어왔던 암호화폐 결제가 되는 회사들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있다면 있으니까 그런 게 나왔겠죠. 그러면은 바로 신고를 할 때 하나하나 transaction을 다 따져야 된단 말이에요. 적어놔야 되고. 그런 역할들을 하는 게 우리나라에서 보편적으로 하는 crypto tracker라고 하는데 외국에서의 crypto tracker는 이렇게 암호화폐 추적 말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상식적으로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뭐 스마트 볼트는 어떤 기능에 중점을 두었냐라고 한다면 스마트 볼트는 multisig 기반의 기업용 디지털 자산 보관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단순한 보관이 아니라 정책 기반 보안이 체계적으로 적용되는 구조였다고 하는데요. 추적글이죠. 암호화폐 지갑을 할 때는 어쨌든 키가 필요하잖아요. 이걸 12개든 24개든 그걸 이제 부서별로 나눠서 지갑 사용 전 승인 프로세스를 도입해가지고 한도 이상 이체는 이중 시스템을 하면서 뭐 우리 이차 인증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거를 하면서 기업적으로 이제 계약을 맺어서 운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뭐 바이낸스가 될 수도 있고요. 바이낸스 뭐 알아서 하겠지만 보통 이제 밑에 있는 거래소들은 전 세계에 1만 개가 넘잖아요. 왜냐면 이슬람이었나요? 거기서 오늘 기사가 나왔던 게 뭐 작년에만 없어진 게 16,000개의 거래소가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만 보더라도 세계에도 엄청 많은 거래소 있다라는 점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우리는 별로 없잖아요. 뭐 코빗, 업비트, 빗썸, 뭐 고팍스, 요 정도 아닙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에 있는 거래소는.
몇 개 안 되니까 어떻게 보셨으면 좋겠고, 이 프로젝트들이 피노체인 어떤 영향을 주었냐라고 한다면 실시간성과 시각화가 블록체인 도입의 결정적 요소라는 걸 알려줬다고 해요. 스마트 볼트는 보안과 유저 접근성 간의 균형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를 명확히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2년 전부터 테스트를 하고 있었고 그 섹터에 맞춰서 피노키오라는 거를 캐릭터화 해가지고 기술력은 그대로 접목시킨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딴 거는 너무 길어가지고 introduction만이 길었네요. 이제 그 이 회사가 보안 회사였다고 했잖아요. 보안 회사였기 때문에 보안 측에서 좀 많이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모두 smart contract, 뭐 contract 배포 전 사전 감사, 정적 분석 필수라고 적혀 있는 거 보면은 최근에 이제 UX 링크를 보면은 어 UX 링크가 지금 상폐가 됐다가 다시 온다는 썰이 좀 돌아요. 니스나 이런 DC 같은 거를 좀 보면은. 근데 이게 너무 개새낀 게 사실상 상장 폐지 이 smart contract 해킹 당해서 그거를 이더로 swap을 해가지고 그 다 매도를 치고 UX 링크를 구매했던 사람들은 뭐 rug pull 수준으로 돼서 없어졌는데 이 사람들 뭐 보상 안 해줄 거 아닙니까? 뭐 다시 나와가지고 다시 위로 올라가서 다시 태우고, 그쵸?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우리나라가 해킹에 관련돼서도 엄청 예민한 시기인데 이렇게 좀 보안 측면에도 좀 빵빵한 코인이라면 또 어느 정도 믿을 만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뭐 사라 이런 것도 아닙니다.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거고 다음에는 뭐 외국에서 유명한 것들도 찍어볼 생각이 있으니까요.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영상도 이렇게 좀 간단한 게가 아니라 한번 제대로 한번 찍어볼게요. 근데 오늘은 ICO가 뭐다? ICO가 보통 2018년도에 좀 유행을 했다가 2년 정도 좀 갓했다가 좀 죽었다가 뭐 약간 암흑기 있었잖아요. 그때는 좀 뜸했다가 한 작년 정도부터 좀 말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공부를 많이 한 거고 뭐 여러분들한테도 그런 내용 알려주는 거예요. 뭐 제가 뭐 비트코인 사라고 해서 산다고 하는 사람 없잖아요. 제 생각은 나쁘지 않다. 딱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는. 그래서 뭐 이거 관련돼서도 다음엔 좀 재밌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당연 담아보긴 하겠지만 여러분들도 검색하셔가지고 피노체인 무브 뭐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밑에 있는 설명란에다가 좀 이슈되고 있는 것들은 좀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서 체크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 여기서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